감사합니다. 신약에서 바울의 편지라고 분류되는 성경들을 보면 비슷한 의미의 표현들이 등장합니다. 무슨 표현이냐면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신실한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하나님 우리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은혜와 평강이 너에게 있을지어다, 이런 표현이 등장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하나님을 함께 찬양하고 예배드리기 위해 모이신 하나님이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가 주시는 그 동일한 은혜가 항상 함께 하시기를 바랍니다. 에베소서 말씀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향하여 쓴 편지였습니다. 바울은 에베소 성도들에게 인사말을 전하고 나서 찬송하리로다 라는 말로 편지를 시작하고 있습니다. 왜 바울은 에베소 교회 성도들에게 기도합시다 라거나 여러분 말씀을 읽읍시다 라거나 성도님들 우리 함께 교제합시다 이런 말로 편지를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찬송하리로다 이와 같은 말로 편지를 시작했을까요? 에베소라는 지역은 무역이 활발했던 해안가 도시입니다. 해안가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경제력이 굉장히 탄탄한 도시였습니다. 먹고 살기에는 부족함이 없는 지역이었지만 에베소 성도들이 신앙을 지키기에는 너무나 어려운 환경이었습니다. 다양한 이방 문화가 모여 있었고 음란하고 타락한 문화가 넘쳐나는 곳이었습니다. 그런 곳에서 에베소 성도들은 여러 위기에 노출되어 있었습니다. 이방 문화의 위협, 타락한 문화의 유혹, 거기에 더해서 교회 안에서 성도들 간의 분열까지 자신들의 신앙을 지키기에 너무나 어려운 환경 속에 에베소 교인들은 믿음을 지켜야만 했습니다. 이런 문화적인 지리적인 상황을 볼 때에 에베소 교인들이 처한 그 상황이 하나님을 과연 찬송하기에 좋은 환경이었는가를 보면 아마도 어려웠을 것 같습니다. 오히려 하나님께 불평과 불만이 자연스럽게 흘러나올 수 있는 환경에 처했던 사람들이 바로 에베소 교인들의 사람이었습니다. 에베소 교회의 성도들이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을 생각하고 그들을 위하여 간절히 기도하는 마음으로 그 적은 그 편지의 앞부분을 찬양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사람이라면 어려운 환경 속에서 불평하고 불만을 자연스럽게 흘러나오는 것이 사람이라는 것을 바울은 너무 잘 알고 있었고, 그런 환경에 있을수록 또한 그리스도인들의 입에서 찬송이 나오기가 얼마나 어려운지 바울은 잘 알고 있었습니다. 그럼에도 바울은 그런 입술에서, 그런 환경, 환경에서 성도들의 입술에서 찬송이 나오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도 바울은 또한 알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십육 절을 보면 바울이 실라와 함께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다가 감옥에서 갇히는 일이 발생합니다. 사람들에게 붙잡혀 옷이 찢겨지고 매로 맞고 깊은 감옥에 가두어지고 발에는 도망가지 못하게 착고까지 단단히 묶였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때에 바울과 실라는 어떤 모습을 보였을까요? 그들의 입에서 불평과 불만이 흘러나왔을까요? 아니, 하나님의 일을 했을 뿐인데, 나는 하나님 일을 했을 뿐인데 왜 내가 이 모습입니까? 라면서 하나님을 원망했을까요? 놀랍게도 바울과 실라는 우리와 상상과는 다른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십육 장 이십오 절입니다. 화면을 띄워주시면 함께 읽겠습니다. 십육 장 이십오 절입니다. 한밤중에 바울과 실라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송하매 죄수들이 듣더라. 바울과 실라는 입술에 하나님을 향해 불평과 불만이 나오기 쉬운 그때에 그들은 기도하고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리고 그들의 찬송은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로 응답됩니다. 이십육 절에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에 갑자기 큰 지진이 나서 옥터가 움직이고 문이 곧 다 열리며 모든 사람의 매인 것이 다 벗어진지라. 그들의 찬송은 하늘을 울리고 땅을 움직였습니다. 그 찬양을 듣고 있었던 사람들의 잠겨있는 것이 열렸고 매인 것이 모두 벗어졌습니다. 그리고는 결국에 그 역사를 경험했던 간수와 그들의 가족까지도 바울과 실라를 통해 세례를 받고 하나님을 믿음으로 그들의 마음속에 큰 기쁨이 넘쳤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에베소 교인들이 어려운 환경에 있어서 그들의 믿음이 흔들릴 수 있, 있는 그런 가운데 있지만 하나님을 믿는다는 이유로 어려움 때문에 입술에 불평과 불만이 나올 수 있지만 그럴수록 바울은 그들에게 간절하게 외친 것입니다. 찬송하리로다. 또한 바울은 우리가 찬양하는 이유에 대해서 육 절에, 오늘 본문 육 절에 이 단어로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그리스도 안에서라는 단어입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태초부터 예정하시고 예수님의 피로 죄사함을 받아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는데 이는 우리가 오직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기 때문이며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서로 하나가 되게 하려 하시는 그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함이라고 바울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여기에 모여서 찬송하는 이유도 이와 같을 줄 믿습니다. 우리는 분명 믿음을 지키기 어려운 시대 속에서 하나님께 그리스도의 자녀로, 하나님의 종으로 부름받았습니다. 우리가 부름받은 이 시대는 분명 우리의 입술에서 찬양을 뺏어가고 불평과 불만이 나오기 쉬운 시대입니다. 그러나 그런 우리에게 바울은 말하고 있습니다. 찬송하리로다.
그리고 바울은 자신 또한 감옥에서 하나님께 찬양하는 모습으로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의 찬송을 올릴 때에 하늘이 울리고 땅이 흔들리며 우리에게 매인 것들이 풀리고 우리의 찬양을 통해서 사람들이 주 예수를 믿고 그 기쁜 소식이 선포될 때에 우리 모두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될 것이라는 것을, 그것이 바로 사실이라는 것을 바울은 그의 행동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염천교회 성도 여러분, 간절히 바라옵기는 오늘 이 예배 시간에 찬송하시는 분들이나 또한 앉아서 찬송을 듣는 분들이나 모두가 여기 함께 모여서 입술로 또한 마음으로 고백하는 이 찬양이 여기에서 멈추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삶 속에서 울려 퍼질 때에 바울이 경험한 하늘을 울리는 그 찬송의 은혜, 매인 것이 풀리는 그 찬송의 은혜가 우리의 고단한 삶에도 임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찬양하는 이 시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서로 하나 되는 모든 염천교회 성도가 되시기를 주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하나님, 주가 사랑하시는 주의 성도들이 오늘도 광야 같은 삶 속에서도 하나님의 부르심에 귀 기울이며 하나님을 찬양하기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시간 여기에 모여있는 성도들, 도저히 입에서 찬양이 흘러나올 힘조차 없는 곳에 있을지라도 하나님을 찬양하게 하시고 용기 있는 그 찬양의 고백으로 말미암아 하늘과 땅이 울리고 매인 것들이 풀리는 그런 감사한 은혜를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이곳에 울리는 찬양이 우리 한 주간의 삶 속에서도 간절한 고백으로 울리며 이 찬양으로 말미암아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가 되는 염천교회가 되길 소망하며 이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